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칠레 작가 루이스 세풀베다의 대표작 갈매기에게 나는 법을 가르쳐준 고양이. 어미 갈매기는 숨을 거두며 고양이에게 부탁하죠. 새끼 갈매기에게 하늘을 나는 법을 알려줘. 고양이는 그 말을 지켰고 그때 그 유명한 대사들이 등장합니다. 누구든 첫 번째에 성공하는 법은 없어. 너는 곧 성공하게 될 거야. 내가 약속하지. 하지만 시간이 지난다고 저절로 되는 일은 없는 법. 또 하나의 충고가 더해지죠. 날개만으로 하늘을 날 수 있는 건 아니야. 오직 날려고 노력할 때만 날 수 있는 거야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칠레 작가 루이스 세풀베다의 대표작 갈매기에게 나는 법을 가르쳐준 고양이. 어미 갈매기는 숨을 거두며 고양이에게 부탁하죠. 새끼 갈매기에게 하늘을 나는 법을 알려줘. 고양이는 그 말을 지켰고 그때 그 유명한 대사들이 등장합니다. 누구든 첫 번째에 성공하는 법은 없어. 너는 곧 성공하게 될 거야. 내가 약속하지. 하지만 시간이 지난다고 저절로 되는 일은 없는 법. 또 하나의 충고가 더해지죠. 날개만으로 하늘을 날 수 있는 건 아니야. 오직 날려고 노력할 때만 날 수 있는 거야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칠레 작가 루이스 세풀베다의 대표작 갈매기에게 나는 법을 가르쳐준 고양이. 어미 갈매기는 숨을 거두며 고양이에게 부탁하죠. 새끼 갈매기에게 하늘을 나는 법을 알려줘. 고양이는 그 말을 지켰고 그때 그 유명한 대사들이 등장합니다. 누구든 첫 번째에 성공하는 법은 없어. 너는 곧 성공하게 될 거야. 내가 약속하지. 하지만 시간이 지난다고 저절로 되는 일은 없는 법. 또 하나의 충고가 더해지죠. 날개만으로 하늘을 날 수 있는 건 아니야. 오직 날려고 노력할 때만 날 수 있는 거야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칠레 작가 루이스 세풀베다의 대표작 갈매기에게 나는 법을 가르쳐준 고양이. 어미 갈매기는 숨을 거두며 고양이에게 부탁하죠. 새끼 갈매기에게 하늘을 나는 법을 알려줘. 고양이는 그 말을 지켰고 그때 그 유명한 대사들이 등장합니다. 누구든 첫 번째에 성공하는 법은 없어. 너는 곧 성공하게 될 거야. 내가 약속하지. 하지만 시간이 지난다고 저절로 되는 일은 없는 법. 또 하나의 충고가 더해지죠. 날개만으로 하늘을 날 수 있는 건 아니야. 오직 날려고 노력할 때만 날 수 있는 거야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칠레 작가 루이스 세풀베다의 대표작 갈매기에게 나는 법을 가르쳐준 고양이. 어미 갈매기는 숨을 거두며 고양이에게 부탁하죠. 새끼 갈매기에게 하늘을 나는 법을 알려주어. 고양이는 그 말을 지켰고 그때 그 유명한 대사들이 등장합니다. 누구든 첫 번째 성공하는 법은 없어. 너는 곧 성공하게 될 거야. 내가 약속하지. 하지만 시간이 지난다고 저절로 되는 일은 없는 법. 또 하나의 충고가 더해지죠. 날개만으로 하늘을 날 수 있는 건 아니야. 오직 날려고 노력할 때만 날 수 있는 거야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칠레 작가 루이스 세풀베다의 대표작 갈매기에게 나는 법을 가르쳐준 고양이. 어미 갈매기는 숨을 거두며 고양이에게 부탁하죠. 새끼 갈매기에게 하늘을 나는 법을 알려주어. 고양이는 그 말을 지켰고 그때 그 유명한 대사들이 등장합니다. 누구든 첫 번째 성공하는 법은 없어. 너는 곧 성공하게 될 거야. 내가 약속하지. 하지만 시간이 지난다고 저절로 되는 일은 없는 법. 또 하나의 충고가 더해지죠. 날개만으로 하늘을 날 수 있는 건 아니야. 오직 날려고 노력할 때만 날 수 있는 거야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칠레 작가 루이스 세풀베다의 대표작 갈매기에게 나는 법을 가르쳐준 고양이. 어미 갈매기는 숨을 거두며 고양이에게 부탁하죠. 새끼 갈매기에게 하늘을 나는 법을 알려주어. 고양이는 그 말을 지켰고 그때 그 유명한 대사들이 등장합니다. 누구든 첫 번째 성공하는 법은 없어. 너는 곧 성공하게 될 거야. 내가 약속하지. 하지만 시간이 지난다고 저절로 되는 일은 없는 법. 또 하나의 충고가 더해지죠. 날개만으로 하늘을 날 수 있는 건 아니야. 오직 날려고 노력할 때만 날 수 있는 거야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칠레 작가 루이스 세풀베다의 대표작 갈매기에게 나는 법을 가르쳐준 고양이. 어미 갈매기는 숨을 거두며 고양이에게 부탁하죠. 새끼 갈매기에게 하늘을 나는 법을 알려주어. 고양이는 그 말을 지켰고 그때 그 유명한 대사들이 등장합니다. 누구든 첫 번째 성공하는 법은 없어. 너는 곧 성공하게 될 거야. 내가 약속하지. 하지만 시간이 지난다고 저절로 되는 일은 없는 법. 또 하나의 충고가 더해지죠. 날개만으로 하늘을 날 수 있는 건 아니야. 오직 날려고 노력할 때만 날 수 있는 거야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칠레 작가 루이스 세풀베다의 대표작 갈매기에게 나는 법을 가르쳐준 고양이. 어미 갈매기는 숨을 거두며 고양이에게 부탁하죠. 새끼 갈매기에게 하늘을 나는 법을 알려주오. 고양이는 그 말을 지켰고 그때 그 유명한 대사들이 등장합니다. 누구든 첫 번째 성공하는 법은 없어. 너는 곧 성공하게 될 거야. 내가 약속하지. 하지만 시간이 지난다고 저절로 되는 일은 없는 법. 또 하나의 충고가 더해지죠. 날개만으로 하늘을 날 수 있는 건 아니야. 오직 날려고 노력할 때만 날 수 있는 거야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칠레 작가 루이스 세풀베다의 대표작 갈매기에게 나는 법을 가르쳐준 고양이. 어미 갈매기는 숨을 거두며 고양이에게 부탁하죠. 새끼 갈매기에게 하늘을 나는 법을 알려주오. 고양이는 그 말을 지켰고 그때 그 유명한 대사들이 등장합니다. 누구든 첫 번째 성공하는 법은 없어. 너는 곧 성공하게 될 거야. 내가 약속하지. 하지만 시간이 지난다고 저절로 되는 일은 없는 법. 또 하나의 충고가 더해지죠. 날개만으로 하늘을 날 수 있는 건 아니야. 오직 날려고 노력할 때만 날 수 있는 거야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칠레 작가 루이스 세풀베다의 대표작 갈매기에게 나는 법을 가르쳐준 고양이. 어미 갈매기는 숨을 거두며 고양이에게 부탁하죠. 새끼 갈매기에게 하늘을 나는 법을 알려주오. 고양이는 그 말을 지켰고 그때 그 유명한 대사들이 등장합니다. 누구든 첫 번째 성공하는 법은 없어. 너는 곧 성공하게 될 거야. 내가 약속하지. 하지만 시간이 지난다고 저절로 되는 일은 없는 법. 또 하나의 충고가 더해지죠. 날개만으로 하늘을 날 수 있는 건 아니야. 오직 날려고 노력할 때만 날 수 있는 거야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칠레 작가 루이스 세풀베다의 대표작 갈매기에게 나는 법을 가르쳐준 고양이. 어미 갈매기는 숨을 거두며 고양이에게 부탁하죠. 새끼 갈매기에게 하늘을 나는 법을 알려주오. 고양이는 그 말을 지켰고 그때 그 유명한 대사들이 등장합니다. 누구든 첫 번째 성공하는 법은 없어. 너는 곧 성공하게 될 거야. 내가 약속하지. 하지만 시간이 지난다고 저절로 되는 일은 없는 법. 또 하나의 충고가 더해지죠. 날개만으로 하늘을 날 수 있는 건 아니야. 오직 날려고 노력할 때만 날 수 있는 거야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칠레 작가 루이스 세풀베다의 대표작 갈매기에게 나는 법을 가르쳐준 고양이. 어미 갈매기는 숨을 거두며 고양이에게 부탁하죠. 새끼 갈매기에게 하늘을 나는 법을 알려줘. 고양이는 그 말을 지켰고 그때 그 유명한 대사들이 등장합니다. 누구든 첫 번째 성공하는 법은 없어. 너는 곧 성공하게 될 거야. 내가 약속하지. 하지만 시간이 지난다고 저절로 되는 일은 없는 법. 또 하나의 충고가 더해지죠. 날개만으로 하늘을 날 수 있는 건 아니야. 오직 날려고 노력할 때만 날 수 있는 거야.